아, 이거네. 착지스 올라가. 그 다음에 착지 시프라. 미친? 진짜야? 그거 맞아? 아씨, 그거 맞아? 여기서 얘가 나온다고? 쿵! 쿵! 쿠르기 쿠르기. 아씨. 아, 진짜 세상에. 내가 뭔가를 잘못 생각한 것 같아. 좀 이쪽에 싸우자. 거기 너무 좁다. 하나, 구르, 구, 구, 안 돼! 어? 아, <laughs> 비벼었어. 내려가자마자 만나는 게 도가니 기사라고? 살짝 선 넘는데? 인찬트! 아씨, 어씨. 아! 도가니 기사 싸우지 말까? 아, 여기서 어떻게 도가니가 나와? 내가 아까 저녁에 육개장을 먹었는데 그 육개장이 내 거구나. 아, 겁나 죽어나겠네. 아, 저걸 어떻게든 잡아야지 내 기분이 편해질 것 같은데. 오케이, 많이 때렸어. 왜 이 좁은 데서? 어? <laughs> 잘가. 오, 불방패. <laughs> 나이스. 아, 개꿀. 이걸 이렇게 얻어 걸리네. 밖에도 뭐가 있으려나? 있어, 있는 것 같아. 저쪽에도 있잖아. 아, 저쪽에 있는 걸 봐버렸어. 그럼 나 여기 또 뭐 계속 온종일 옆에 뒤에까지 다 봐야 되잖아. 으스스하다. 왜 이렇게 으스스하게 생겼어?
이건 또 뭐야? 아, 이건 또 뭐야? 너도 도가니랑 닮았다? 오씨, 아, 미친. 이 도가니랑 닮았는데? 딱 봐도. 아, 너는 또 뭐지? 어우씨, 어우씨, 도가니 맞네. 이건 또 무슨 도가니야? 아씨, 퍼울리기. 그런데 데미지가 그냥 길어, 길어. 안 돼! 미안해. 지금 구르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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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구르기. 생각보다 단순한데? 구르기. 와, 우와. 파울릭 미쳤어. 우와. 파울릭이는 더 위협적인데? 우와. 미쳤어. 구르기. 와. 이 자식. 구르기. 아우, 선 넘네. 구르기. 아, 지금이야. 어우, 이 자식아. 내 말 라단도 잡는 사람이야. 뭐야 이거. 너 왜 그래? 내지 않은 규율. 뭔 규율 때문에 이렇게 고뇌를 하시는가요? 모르겠네. 오, 뭐야? 오, 씨. 뭐, 야, 잠깐만. 타임! 너무 많아. 아따, 씨. 놀래라. 이거 뭐야, 여기. 뭔데, 이게 다. 단석사? 뭐, 그래. 단석사 중요하지. 오, 씨! 오, 씨! 아, 잠깐만. 아, 정신 나가서 먹었다. 어우씨, 방패병 뭐야, 이거. 와, 진짜 단단하다. 야, 내 인정. 내가 만난 애들 중에 제일 단단한 것 같아. 하지만 어우씨, 단단하네.
저 방패 세우니까 답 없다, 야. 문의호 우야호. 와, 올라가는 길이다. 와, 뭐냐? 보스방 같이 생겼냐? 저 위에 저거 딱 봐도 보스네. 아, 피곤해 갑자기. 뭐 가면 죽는 거 아니야? 자, 한번 해봅시다. 그래, 가이꺼. 일단 대신 얘는 소환해. 영웅의 가고일. 뭐하는 놈인지 모르지만 일단. 아, 잠깐만. 조금 단단한 것 같아. 우와. 잠깐만요. 조금 단단한데? <gasps> 이거 뭐야? 우와. 뭐, 저건 뭐야? 오케이. 할만한, 힘든 것 같기도 한? 도끼랑 칼을 쓰고 독을 뱉고, 저거는 우와, 저건 그건데. 하나가 더 오나? 뭐야? 쌍날검 뭔데? 아니, 쌍날검 뭔데? 쌍날검 어딨어? 아, 이 두 마리라고 이게? 신게임 아니야? 이 두 마리라고요? 실화예요? 우와. <laughs> 우와. 우와, 저건 또 뭐야? 미친놈인가봐. <laughs> 이걸 무슨 수로? 아이, 무슨 수로 이게 이걸? 아이, 두 마리 보스 씨. 야, 저 정도 급의 몬스터가 어떻게 두 마리가 나오냐? 아, 저건 아니다 그냥. 나중에 저쪽은 나중에.
아이, 선 넘었지. 넘어도 너무 세게 넘었지. 저 무슨 소리예요? <laughs> 아닌 건 아닌 거야. 황금해로. 아, 근데 저 보스 잡아야 되나봐. 이거 갈 데가 없네, 결국. 없는 거 맞죠? 이번엔 물량 많으니까 한번 해볼까? 한 번만 더 해봅시다. 그래, 물량 많잖아. 한 번만 해보자. 이거는 절대 치사한 곳이 아니야. 여기 소환하고 내가 저 앞으로 가서 얘를 어그로 핑퐁. Oh shit. 이거 맹공을 퍼부어야 돼. 아, 씨. 아, 미친나봐. 이 두 마리를 어떻게 상대하지, 이걸? 아니, 혼종사자는, 혼종전사는 빨리라도 죽일 수 있었지. 이건 어떻게 빨리 죽어? 아, 씨. 아, 진짜. 아, 1대1로라도 싸울 수 있게 해줘라. 아, 진짜. 아, 진짜. 아, 잠깐만. 와. 지금! 쳐! 오케이. 하나 컷. 하나 컷. 이제 왜 이렇게 빨라졌지, 갑자기? 잠깐만. 아, 씨! 아, 진짜 미친. 점심 나가서 먹어. 와, 쌍날검 저 자식도 문제네. 그러게. 아, 이놈을 어떻게 하지? 아, 쌍날검도 지금 어떻게 할지 모르겠는데 첫 번째 놈도 해치우는 걸 완벽하게 못하겠네. 잠깐만. 저 친구 넌 나중에 놀아줄게. 저 친구. 아, 저 친구 넌 진짜 나중에 놀자. 아, 저 친구! 사랑의 상처. 아, 귀엽게 하는 건 진짜 지구 최강의 신의 요들. 잠깐만. 아, 씨, 아, 저 친구 개새끼야.
아씨. 아, 짜증나. 씨. 죽이고 싶다 진짜. 아. 아. 찢고 싶다. 아우씨. 아. 조충곤 혐오 걸릴 것 같아. 구르고 구르고 안 돼. 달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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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달려. 아, 그렇지. 너만 쫓아. 너만 쫓아. 빨리 와. 빨리 와. 검 들고 뛰어와. 검 들고 뛰어와. 조충곤 가. 조충곤 가. <laughs> 가, 이 새끼야. 아, 가. <laughs> 아우 씨. 아씨. 아씨. <laughs> 야. 아이씨, 짜증. 아, 아니야. 오히려 홀가분해. 흘러. 던져. 아, 집중. 아, 진짜 저거 진짜 보급 피하기 너무 힘들게 해놨다. 저 독장판 까는 것도 역겹고. 핫, 둘, 셋, 기다려. 구르기. 아, 타이밍 진짜 엇박. 진짜 엇박이 좀 심해. 어? 어이씨, 거기 있어. 딱 기다려. 딱 기다려. 더 어디 가지 말고 딱 기다려. 딱 기다려. 너 뭐였지? 어씨.
오케이. 어? 잠깐만, 나 물약 4개나 있어. 오, 나 물약 4개 있어. 아, 씨. 킹능성? 킹능성? 현충곤? 땅충곤? 적극적으로 해봐. 한 대, 두 대, 오케이. 구르고, 휘두르고. 아, 아니야, 기다려. 기다려. 아, 잠깐만. 적극적으로 하지마. 소극적으로 해. 아, 칼이 너무 짧아. 칼이 짧아. 빈틈을 주세요. 빈틈의 실. 빈틈의 실. 빈틈의 실. 어! 어! 빈틈의 실. 아! 으, 으. 빈틈의 실. 빈틈의 실. 한 대 더. 뒤로 backstep, backstep. <laughs> 너 설마 2패가 있다거나 그런 싸가지 없는 짓을 하진 않겠지? 간다. 돌진. 아, 안돼. 안돼, 잠깐만요. 사장님. 아, 제발. <laughs> 저리 가, 저리 가, 저리 가, 저리 가. 회복 좀 하자. 저리 가. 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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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온다. 구루. 아, 참. 아우씨, 미쳐버리겠네. 하나. 어쩌지? 손에 땀나. 도끼, 차라리 도끼가 낫나? 도끼가 차라리 나? 도끼가 나? 소리, 바로 소리. 일단 퍼올리고 구르고 달려. 구르고 쳐. 일단 빠져, 빠져. 구르. 스태미나 회복, 스태미나 회복. 구르고 구르고 치고 빠져. 구르고 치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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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빠져, 빠져. 치고 빠져. 조충곤 피해. 피해라.
피해. 나 조충곤일 때 상대 안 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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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온다, 온다, 온다. 아! 아, 겁나 현타 온다. 나의 약함에 무력감을 느낀다. 야, 이거 맞아? <laughs> 개쎄 진짜. 영원한 노크론. 여기 보낸 새끼. 여기 보낸 새끼 어딨어? 이 새끼 참모이즈 만나가지고 한 따까리 한번 해야겠어. 야, 이 새끼야, 여기 왜 보냈는데? <laughs> 이 새끼 이거 마녀가 뭐? <laughs> 뭘 하라고? 이 새끼가 덩치에 안 맞게 니가 가서 놀아. 이 새끼. 야, 어느 용건을 하냐고?
As war.
이 새끼 쌍욕 못 박냐? <laughs> 대화 좀 하자. 아, 나 진짜 미쳐버리겠어, 너 때문에. 어? 아, 죽이고 싶다. 때리면 안 돼? 진짜 한 대만 때려보면 안 돼? 이 새끼야. <laughs> 한 대만 더 때려보면 안 돼? 응? 이 새끼야.
Cease this treachery at once.
어?
Lady Ranni devastated.
죽여 진짜. 아, 진짜 진짜 죽이고 싶어. 내가 널 죽이면 안 되니? 라니한테 일러러 갈 거야. 아니, 이 새끼는 사람 일하는데 보내놓고서 참만 쳐자. 야, 별 떨어졌잖아. 네 운명 이제 뭐 깨어나는 거 아니었어? 운명이 흐른다며. 아, 죽일 수 있는데 강화 색단석을 팔잖아. <laughs> 참아줘야지. 그리고 나름 퀘스트한테 많이 알려주는 친구들. 안돼! 이 개같은 게임. 아, 병신 같은 게임. 죽어 이제. 이런 데서도 죽어 씨. 화난다. 아니, 면상만 보고 오늘 마무리해야겠다. 야, 일어나.
What hopest thou to I shall soon, and it will be I have I look for.
오, 일어났다. 이 새끼. <laughs> 이 새끼. 아이, 닥치고 일어나, 이 새끼야.
And it will be I have I look for.
그만 자. <laughs> 미친놈아.
I shall soon, and it will be I have I look.
나한테 그딴 짓 시켜도 뭐하는 짓이야. 일어나, 이 새끼야. 자지 말라고. 이 새끼 일어날 수 있는 새끼네. 별이 떨어진 게 아니라 이 새끼 그냥, 와, 진짜 잠이 많은 새끼네. 아, 존나 짜증나. 이용당하는 느낌이야. 계열받아. 아, 이 개새끼 다 죽이고 싶다. 여러분, 수고하세요. 바이바이.